없었으면은 쟤네 그냥 더 빡세게 그냥 사이드 돌렸을 텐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피 빼는 연습 좀 해볼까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제발 다 뿜어내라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top형이 그냥 텔 들고 있으면은 사이드 안 되지 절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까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좋았다 좋았다. 초반 힘든 거 니달리가 풀어주고 결국 해냈네. 요즘 레넥톤도 진짜 많이 나오네. 아, 조졌네. 이거 내가 제일 싫어하는 애네. 레드팀 때 오픽에 미드가 있는 거 내가 제일 극혐하잖아. 저 친구 끼고 하면은 같은 팀 top은 후픽을 할 수가 없어. 블루팀, 레드팀 다 후픽 박을 텐데 이 친구는 이렇게 게임하면은. 하, 이미 고열 빨렸다.
뭐 우리 그러면은 그 마인드로 하라 했었으니까 같은 팀이니까 뭐 져야지 뭐 같이. <laughs> 본인이 그냥 감당해야지. 캐리해주겠지. 안 바꿨네. 밴 픽 핵손해보겠다. 이거 top 정글 그대로 나올 텐데. 상대방도 이상하게 하네. 걔는 뭐 다른 라인도 갈 수 있다고 한 느낌인가? 미드가 또 안 바꿔줬나 보네. 아니구나. 서폿이 안 바꿔줬나? 그럴 리가 없는데. 그거 뜨고. 이건 이게 맞지. 미드야 이거? Top인가?